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큐베이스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요, 8비트 드럼을 찍어보는 겁니다. 우리가 큐베이스 강좌 하면 기능의 툴을 이해하는 것도 맞지만 궁극적으로 제가 바라는 건 자기가 직접 편곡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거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8비트 드럼, 리듬. 보통 일반인들은 대부분 드럼을 배우고 싶어 해요. 누구나 한 번쯤은 드럼 치는 연주자를 본다던가 눈앞에 드럼이 있으면 잘 쳐보고 싶은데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비용도 들어가고 공간도 필요하고 여러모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큐베이스 미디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다 플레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 전에 지금 강좌를 잘 들으시면서 직접 한번 실습을 해보시면서 차분히 잘 따라오신다면 정말 멋진 드럼을 찍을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일단 지금 찍어놓은 드럼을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딱 네 마디를 들었죠? 일단은 드럼을 찍기 전에 다시 한번 제가 이 트랙을 없애고요. 오른클릭해서 Remove Select Track을 눌러서 없앴습니다. 자, 가상악기 로딩하는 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부분 HALion Sonic SE를 선택을 하고요. Add Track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HALion Sonic 채널 1번에 악기를 로딩할 거예요. 지금 자연스럽게 GM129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129 검색하셔도 나옵니다. 클릭. 네, 드럼이 로딩이 됐어요. 여기 보면 GM29 스테레오 GM kit 이렇게 돼 있죠. 채널 1번에 로딩이 돼 있습니다. 미디 드럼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마디를 그리려면 draw로 가셔서 자, 마우스 떼시면 안 돼요. 옆으로 쭉 가주세요. 그럼 네 마디가 만들어졌죠. 그러고 손을 떼시고 다시 Select Tool로 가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는 방법은 엔터가 있고요. 제가 강제로 만들어 놓은 그 키 에디터로 들어갈 수 있는 키가 있죠. 그거 꼭 보시고 따라하시면 작업하실 때 훨씬 좋으실 거예요. 자, 일단 드럼을 찍기 이전에 앞서 우리가 이 마디의 개념과 이 그리드 안에서 마디의 개념과 이 한 칸 한 칸의 그리드가 몇 분음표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지금 두 번째 마디죠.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마디 지금 보면 쭉 따라오세요. 이 부분 16분의 1로 돼 있죠. 지금 한 박을 16분의 1로 한 박에, 그러니까 16분음표면 한 박에 4등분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두 마디에, 자, 두 마디의 첫 번째 박자, 두 번째 박자, 세 번째 박자, 네 번째 박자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16분음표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네, 이게 16분음표예요. 이 네 칸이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이 모여서 16개가 돼서 그게 16분음표입니다. 조금 이해가 안 가신다면 음악 통론책을 조금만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러면 드로우 툴로 가셔갖고요. 네, 이쪽 건반을 누르시면 이 건반의 키 위치에 어떤 소리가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F#의 hi-hat, close hi-hat을 찍을 거고요. 그 다음에 C1의 킥, 그 다음에 C2의 스네어입니다. 자, 8비트는 어떻게 되는 거냐? 8분음표예요. 그러니까 8분음표는 한 마디에 8개의 음표가 들어있다. 그게 8분음표입니다. 그러면 쉽게 설명을 하면 16분의 1이 아니라 클릭을 하셔서 8분의 1로 갈게요. 그러면 한 칸, 자, 그리드를 보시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컴퓨터로 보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 그리드가 지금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8분음표로 찍히게 될 거예요. 자, 킥 하나, 한 박, 그리고 두 번째 박에서 눌러주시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네, 이렇게 눌러주시면 플레이 해볼게요. 네, 지금 쿵빡이 나왔죠. 1, 2, 3, 4. 자, 8비트니까 이 리듬은 8비트에도 16분음표를 쓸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뼈대의 리듬이에요. 그게 8비트로 구성이 돼 있는 뼈대의 곡이면 음악을 8비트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중에 8비트와 16비트 좀 더 구분돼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 부분이 정확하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 다음에 하이햇 F#이었죠. 이렇게 찍습니다. 자, 여기서 또 팁을 하나 드리면 마우스를 떼지 않으시면요, 밑으로 쭉 내리시면 레벨이 내려가고요. 손을 마우스를 떼지 않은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 마우스의 velocity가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8개를 찍었어요. 자, 잘못 찍었네. 이러면 이렇게 뭐 Erase tool 가서 이렇게 지우시는 게 아니라요. 드래그를 하시고 우리 화살표 있죠? 옆에 위아래로 가 있는 거, 그 우리 키보드에 패드에 보면 그거를 밑으로 내리시면 딱 내려갑니다. 아시겠죠? 자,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네, 너무 딱딱하죠? 한번 더 들어볼게요. 기계가 연주하는 거라 다 이 0지점 이 보시면 다 시작점이 0으로 돼 있어서 딱딱합니다. 그리고 모든 velocity가 다 100으로 지금 돼 있어요. 네, 그렇죠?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해줄 거예요. 자, Select Tool에서 Shift를 누르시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F#을 선택을 하시면 내가 선택한 것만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보통 이렇게 노트가 하나만 선택이 되면 위쪽 쭉 올라가 볼게요. 지금 이 velocity 이 글씨가 이 옆에 info line의 글씨가 흰색으로 돼 있죠. 그렇지만 Shift를 누르고 여러 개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노트가 아니라 하나의 노트 이상만 되면 무조건 노란색으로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velocity를 잡고 쭉 내리세요. 밑으로 쭉쭉쭉쭉, 마우스 손 떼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쭉쭉 내렸어요. 자, 그러면 마우스 따라와 보세요. 요 밑에 이 부분이 velocity거든요. Velocity가 지금 이렇게 F# 뒷박에 있는 F#이 velocity가 낮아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아까보다 조금 더 생동감 있는 연주가 될 거예요. 들어봅시다. 네, 강약이 뭔가 느껴지시죠? 자, 너무 짧은 것 같다. 그러면 자, 드래그 하시고요. 컨트롤 C, 세 번째 마디 시작점부터 시작해서 컨트롤 V를 눌러서 네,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거 뭐가 있을까요? 요 부분 스냅이 이렇게 카피해서 옮겨 붙일 때 이때는 꼭 스냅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스냅이 꺼져 있으면 정확하게 0지점에서 시작점에서 붙여넣기가 안 됩니다. 자, 두 마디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게 기본적인 8비트예요. 어렵지 않죠? 자, 조금 더 이 시간을 마무리 짓기 전에 이 리듬에 대한 강좌는 좀 더 여러 번 다양하게 만들 거예요. 리듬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뼈대이기 때문에. 자, F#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누르시고 한 칸 옆으로 갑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해요. 그 다음에 요 맨 밑에 있는 녀석을 이렇게 옮겨주세요. 그러면 리듬이 또 바뀌었습니다.
더 신나졌죠? 그러죠? 1. 네, 이렇게 오늘은 8비트를 찍어봤어요. 뭐랄까요? 이런 리듬을 잘 찍을 줄 알면 나머지 베이스나 혹은 키보드, 건반류, 다른 악기들 넣을 때 상당히 어떤 뭐랄까 응용이 더 생깁니다. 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한번 실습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눈으로 보시고 그냥 끝내시면 안 돼요. 네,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실습해보세요.